오늘 분석 종목은 에이피아이쓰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 일 현재 천백삼십사 원에서 거래 중이며 최근 급격한 조정 흐름 속에서 어디까지가 바닥이고 어디서부터 다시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지 차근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단 영상에서는 개별적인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를 언급하지 않습니다. 이는 투자자의 평단, 자금 규모, 보유 목적에 따라 전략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이죠. 따라서 보유자이시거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개별 문의 주시면 정밀 분석과 대응 전략을 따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재 네 시간봉 기준으로 장기 하락 채널 안에서 계속된 저점을 갱신 중입니다. 특히 구월 중순 이후 하락세가 가팔라졌고 천삼백 원 지지선이 무너지면서 낙폭이 확대되었습니다. 현재는 천백 원 초반대에서 일시적인 매수세가 유입되며 기술적 바닥을 형성하려는 시도가 나타나고 있지만 아직 추세 반전의 명확한 신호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거래량의 패턴을 보면 하락 후 바닥 구간에서 일정한 거래량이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거 낙폭이 컸던 시점에 비해 지금은 하락폭 대비 거래량이 덜 터지고 있기 때문에 패닉 셀링은 마무리 국면에 접어든 것 아닌가라는 해석도 가능하죠. 다시 말해 지금 이 구간은 손절이 아닌 관찰과 전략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최근 펀더멘탈 이슈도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탈중앙 오라클 네트워크 프로젝트로 기존의 체인링크와 유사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API 데이터를 직접 블록체인에 연결하는 Airnode 시스템을 통해 중개자 없는 데이터 연결을 실현하고자 하는 것이 핵심 구조입니다. 이러한 구조는 디파이, 보험, 게임 등 다양한 실사용 사례의 확장성이 크며 장기적으로는 체인링크와 경쟁하는 대안 오라클로서의 입지를 노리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최근엔 글로벌 디파이 시장 자체가 위축되며 오라클 관련 프로젝트들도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체인링크를 비롯해 밴드 등 유사 프로젝트 모두가 시세 하락을 경험하고 있는 상황이며 이는 단순히 프로젝트 자체의 문제가 아닌 업계 전체 흐름 속에서의 자연스러운 조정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발자 중심의 기술 기반 프로젝트이다 보니 마케팅보다는 개발 성과에 집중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때문에 대중적 이슈가 적고 뉴스 노출 빈도도 낮은 편이죠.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DAO 거버넌스를 기반으로 한 지속적인 업그레이드와 파트너십 확대가 이어지고 있으며 실제 오라클 호출 건수도 꾸준히 증가 중인 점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지금이 매우 중요한 기술적 분기점입니다. 현재 구간은 지난 유월 저점 수준과 유사하며 이 부근에서 강한 반등이 나왔던 전례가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천백 원 지지 여부가 핵심이고 이 라인을 이탈할 경우 추가 하락은 불가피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구간을 지켜내고 다시 천이백 원 이상으로 회복할 경우 기술적 반등 탄력은 상당히 클 수 있습니다. 특히 매도세가 약화되고 있는 점은 매집 구간의 특징이기도 하며 조만간 방향성이 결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보유분을 정리해야 할지 혹은 추가 매수를 고려해야 할지 혼란을 느끼는 시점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추세의 바닥에서 손절하는 것이 아닌 흐름을 분석하고 기회를 포착해야 하는 구간일 수 있습니다. 그 판단은 차트만으로는 어렵기 때문에 보다 정밀한 리스크 관리와 전략 설정이 필요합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 영상 상담 번호로 개별 문의 채널을 열어두었습니다. 아직까지도 시장에서 본격적인 기대감을 받지 못한 저평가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더리움 기반 디앱들의 증가, 디파이와 실시간 데이터에 대한 수요 확대가 이어질 경우 오라클 시장의 재조명과 함께 다시 부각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특히 Airnode를 통한 노드 운영 방식이 중앙 집중형 오라클의 한계를 해결하려는 구조라는 점에서 기술적 완성도가 일정 수준에 도달했을 때 반등폭은 타 프로젝트에 비해 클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단기 낙폭이 상당히 컸고 지금은 바닥권을 테스트 중인 흐름입니다. 펀더멘탈은 여전히 살아있으며 현재의 하락은 시장 전반의 조정 국면과 맞물려 있다는 점에서 극단적인 공포보다는 냉정한 관찰과 분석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이 기술적 반등의 시작이 될지 아니면 한 번 더 눌림이 나올지 명확한 결론은 아직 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시장은 언제나 공포 속에서 기회를 만들어왔고 이러한 구간에서 냉정한 분석을 통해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 결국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역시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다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잠시 집중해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오늘 제가 공개하는 건 그냥 이 코인 좋아요 식의 얄팍한 추천이 아닙니다. 이건 전문가가 직접 체크하고 철저한 분석을 거쳐서 나온 급등 후보 코인들의 진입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매매에 활용할 수 있는 즉시 적용 가능한 전략 자료입니다. 위쪽에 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그리고 문자 신호. 이게 오늘 여러분과 제가 연결되는 단 하나의 방법입니다. 문자 두 글자 신호. 이걸 보내는 순간 여러분은 지금부터 제가 보고 있는 모든 급등 후보, 진입 타점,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전부 받아볼 수 있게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큰 글씨, 전문가가 직접 체크한 급등 후보. 여기 밑줄 크게 그으세요. 요즘 유튜브나 커뮤니티에 보면 아무 근거 없이 종목 나열만 하는 정보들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데이터와 경험, 그리고 실전 매매 감각이 모두 필요합니다. 저는 매일 수십 개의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과 매물대를 체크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합니다. 그렇게 걸러낸 종목만 여러분께 드립니다. 그 아래 코인들 진입 타점. 여러분, 코인 투자의 절반은 진입 타이밍에서 갈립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잘못 들어가면 수익은커녕 손실이 나기 쉽습니다. 반대로 조금 덜 매력적인 종목이라도 완벽한 타점에서 들어가면 짧은 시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건 지금 사라가 아니라 이 가격대에서 들어가야 한다는 명확한 기준입니다. 그리고 그 근거까지 함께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실시간 안내. 이게 진짜 강력합니다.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열려 있습니다. 새벽에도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가격은 움직입니다. 혼자 하시는 분들은 갑자기 급락하면 당황하고 급등해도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놓칩니다. 하지만 저는 그 순간에 바로 메시지를 드립니다. 여기서 일부 매도, 이 가격에서 추가 매수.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니까 불필요한 손실을 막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을 보세요. 실제 자료입니다. 오늘의 단기 유망 코인 추천. 종목명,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다 적혀 있습니다. 이건 그냥 종목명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목표 수익률과 손절 라인까지 명확하게 제시한 계획표입니다. 예를 들어 목표가를 플러스 육 퍼센트로 잡았다면 그 이유가 있습니다. 저항선 분석, 거래량 패턴, 세력 매집 구간 등을 기반으로 산출된 수치입니다. 손절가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제한해서 큰 손실 없이 빠르게 다음 기회를 노릴 수 있도록 설계한 겁니다. 추천 사유 부분도 보이시죠? 가격 급등 이후 눌림목 구간 진입, 최근 뉴스 흐름 분석, 주요 지지선 테스트 여부 등 제가 왜 이 종목을 지금 주목하는지를 상세히 적어드립니다. 이걸 보고 있으면 단순히 따라 매매가 아니라 투자 자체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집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까지 상세하게 제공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결과로 증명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는 처음부터 유료 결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왜냐면 여러분이 제 전략을 직접 써보고 수익을 경험하면 그게 제 최고의 신뢰와 홍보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문자로 신호 두 글자를 입력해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로 보내면 됩니다. 단 두 글자. 그럼 바로 오늘부터 제가 보내드리는 급등 후보와 진입 타점, 실시간 대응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지만 그 사이에 기회는 지나갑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타점은 내일이면 의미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하루는 주식시장의 한 달과도 같습니다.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이미 함께하고 있는 분들 중엔 첫 주에 받은 추천 종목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낸 분도 있고 한 달 만에 원금 회복을 한 분도 있습니다. 직장인이라 차트를 거의 못 보는 분도 실시간 안내만 받아서 두 자릿수 수익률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 삼백육십오 일 내내 시장을 보고 분석합니다. 주말에도 새벽에도 변동이 있으면 즉시 알립니다. 여러분이 잠든 시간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도 운영합니다. 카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 텔레그램에서는 차트 분석과 자료, 영상까지 한 번에 보낼 수 있습니다. 두 가지를 다 활용하면 정보 공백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전문가가 직접 체크한 급등 후보, 명확한 진입 타점, 실시간 안내, 이 모든 걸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합니다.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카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 여러분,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건 기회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만 잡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건 우연일 수 있지만 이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문자 보내세요. 오늘 선택하면 내일부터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완전히 다른 위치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나타납니다.